이 명국은요, 그 시에 대해서 한번 시를 찾는 것에 대해서 잠깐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분은 여성분인데 금년 64세입니다. 64인데 언제 태어났냐 하면 점심 먹고 좀 있다가 태어났다 그랬거든요. 그러면 12시 넘어서 좀 이따 태어났다 했기 때문에 연은 빠르면 1시 반까지니까요. 오시 아니면 미시. 그러니까 점심 먹고 좀 이따 태어났다 했으니까 미시가 더 유력하죠. 그런데 미시로 보고 오시도 보고 하니까 안 맞는 것이 있어요. 그래서 신수로 보니까 완벽하게 맞는 것에서 이렇게 그 문점자들이 손님들이 보게 되면 그 시에 대해서 명확하게 그분이 비록 오시 미시라 하더라도 아닌 것을 찾아낼 줄 알아야 되는데 운곡 기문은 그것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 먼저 이분이 점심 먹고 태어났다 했기 때문에 뭐 오시나 미시에서 먼저 누구나 볼 수밖에 없겠죠. 그런데 이제 이 오시는 한눈에 봐도 뭐가 알 수 있나 하면 가정불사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가정을 못 이루는 팔자거든요. 그래 딱 봤는데 27세 음력 5월달에 결혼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원국 비기로 보게 되면 27세 음력 5월달 어느 정도는 약간의 가능성이 있지만 아까 앞서 말했지 가정불사사주입니다. 그리고 25세라 그러면 이 대운이거든요. 27세라 그러면 이 사이의 대운에 그닥 그렇게 결혼달러로서는 크게 드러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가정불사와 더불어 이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오시는 무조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어디 가나 다른 데 모든 곳에 가봐도 항상 미시로 봤지 신시로는 보지 않았다 했거든요. 그래도 이제 일단 미시로 믿고 한번 봅니다. 미시로 보게 되면 이래 동추가 있거든요. 그런데 이것도 보게 되면 가정궁이 사문화에 안 좋은 데다가 또 천지반에 또 이렇게 수국돼 가지고 흉해요. 가정궁이. 거기다가 관계가 안 동했거든요. 관계가 안 동하면 남편하고 인연이 없는데 이것이 태약해요. 그 다음에 남편이 있어도 없는 것 같거든요. 이것도 좀 말이 모순이 안 되거든요. 남편이 어느 정도는 성취하는 인생이었단 말입니다. 지금은 안 좋지만. 그러면 이것도 이제 좀 아니다고 봤는데, 그런데 이제 27세에서 원국 비기를 보게 되면 결혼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운기는 요 대운이죠. 요 대운은 정인이니까요. 결혼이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.
여기서는 넘겼거든요. 그런데 이분이 작년도에 63세에 남편이 주식으로 큰 돈을 날렸고 남편이 걸레에 들어서 아주 안 좋다 말했단 말입니다. 그런데 보다시피 이 대운은 재성대운입니다. 재성대운이 이리 관을 생한단 말입니다. 그러면 반드시 남편은 흉하지 않아야 되거든요. 남편은 흉하지 않아야 됩니다. 그것도 남편이 이 미시로 보게 되면 이 대운에서는 남편이 아주 길하게 움직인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관인 세생이 됩니다. 그래서 매우 길한 이렇게 대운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, 더욱이 그 작년도에 나빴다 하는 게 도저히 말이 안 맞죠. 그래서 미시가 아니라는 게 나오고요. 그래서 혹시나 신수를 안 봤습니다. 신수로 보면 27세 음력 5월달에 맹료하게 나옵니다. 원국비기로요. 그리고 63세도 마찬가지로 남편이 매우 흉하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, 이 대운이잖아요. 이 대운인데 이 대운에는 손입니다. 손이라고 다 나쁘진 않아요. 대운이. 예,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만 제가 살짝 노출을 시키자면, 이 대운이 남편이 대용하다는 것은 바로 해묘미 합목에서 이 관이 손이 되기 때문에 남편이 대용한 겁니다. 그리고 이 관이 이 인성이 흉한 데 있어 가지고 그 원신도 흉하니까 모친도 부모도 치매에 걸리고 안 좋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대운이 명확하게 아니다는 게 나오고, 63세도 마찬가지로 남편이 대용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의 기문둔갑은 충국을 먼저 보잖아요. 이 충국을 먼저 보는데 무조건 합생극으로 봐야 됩니다. 그렇게 보지 않으니까 또 합도 잘 보지도 않죠. 기존 기문둔갑은 합을 안 봤습니다. 무시했습니다. 그래서 기존 기문학은 그 논리가 죽은 학문이고요. 배워도 절대로 못 써먹고 오답을 내립니다. 형편이 없어요. 그걸 이제 일반 이제 초학자들은 그걸 모르지만 거기서 공부한 사람들이 운곡 기문을 만나게 되면 명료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분이 뭐 때문에 이제 상담을 했냐면 27세도 보게 되면 이제 신시로 보게 되면 신수로 이제 들어갈 볼 필요도 없지만도 신수로 보자면 이 동처가 여기 있거든요. 근데 운곡 기문학에서는 단박에 그러니까 금년에 결혼을 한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새가 복덕이 있어도 좋지만 결혼한다는 것을 어렵지 않게 단박에 알 수가 있습니다. 금년 신수에서요. 그래서 결혼을 하는데 앞서 말했지만 음력 5월달에 결혼했습니다. 그러면 이거는 겁재달이거든요. 보통 겁재달은 그 재물이나 남녀를 불문하고 결혼, 이성 문제에서는 흉합니다. 예. 그런데 기존 기문학에서는 겁재가 분명히 흉해가지고 결혼달이라는 것을 절대로 찾을 수가 없습니다. 기존 기문학에서는요, 절대로 찾을 수가 없습니다. 그렇지만 운곡 기문학에서는 이 달이 더없이 좋은 그런 달이라는 것, 결혼에 좋은 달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 기문둔갑에서는 달을 못 짚어요. 달을 못 짚은다고요. 왜냐하면 그 운곡 기문에서 신수비기, 신수비기를 모르면 그 달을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도 가르치고 배우고 하죠. 못 써먹습니다. 절대로 못 써먹습니다. 그래서 너무나도 쉽게 음력 5월달에 결혼한다는 것을 이 새가 약하니까요. 음력 5월달에 반드시 결혼하죠. 남자가 들어와가지고 멋지게 나의 힘을 배가시키는 달이 됩니다. 그래서 결혼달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 기문하고 엄청난 차이가 많고요. 자, 여기서 나아가서 이분이 땅을 팔려고 하는데, 금년에 팔면 될까 안 될까? 되게 마음이 이제 갈등이 있어 가지고, 예전에 남편이 이 부인 나이에 50세에 남편이 땅을 샀는데 그 당시에 4억 5천만 원 주고 샀다고 했기 때문에 지금은 많이 올라야 되는데 그렇게 안 올랐다고 해요. 그래서 돈도 부족하고 팔려고 하는데 과연 팔아야 될 것인가? 자, 여기 보게 되면 금년 신수의 동체에 보게 되면 금년에 새가 왕해요. 새가 왕하면 인성은 문서는 용신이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금년에는 굳이 팔 이유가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그 문서가 도리어 흉하게 됩니다. 금년 신수에서는요. 그래서 별로 좋지 못하니까 팔지 말고 원국 기문에서는 이 대운이 엄청 좋죠. 이 정인대운이거든요. 그래서 정인대운에 이 대운에 몇 살 때가 매매가 틀림없이 된다고 이렇게 힘주어 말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되는 건데요. 금년에는 문서가 안 좋다니까 팔 이유가 없다는 거고, 그러면 신수에서 요거는 말하면 안 되겠네. 그래서 이제 언제 팔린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이 식에 대해서 매우 중요한데요. 어떤 분이 어떤 그 사주를 가지고 이렇게 대나면 그것에 대해서 원천적으로 이 사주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금방 파악할 수 있어야 되고요. 그러려 그러면 운곡 기문을 반드시 이렇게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신수를 보게 되면 운곡 비기를 배우신 분은 여기에 대한 논리가 정확하게 맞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금년도 그렇고 이 대운 자체는 아까 전에 한 가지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이 대운에서는 해묘미 합목돼 가지고 그 관이 손이 되기 때문에 관이 분명히 흉합니다. 직장인이라 하면 직장을 그만두는 운이 되겠죠. 관이 손이 되기 때문에. 요 논리를 갖다가 원리를 하나 정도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보여드린 것이고, 이때의 운기도 재물도 반드시 나갑니다. 그것도 또 이유가 있으니까요. 이때는 남편 흉에 재물이 나간다는 것이 포인트가 됩니다. 이 대운에서는요. 그래서 문점자가 오시 미시에서 미시가 유력하다고 했지만 전혀 다른 신시라는 것을 이렇게 찾을 수가 있었고, 그 바탕은 지나간 걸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, 미시도 이 나이에 대해서는 크게 어긋나지 않았지만 63세에서 대운과 더불어 완벽하게 뒤틀리는 것에서 미시는 63세가 남편이 되게 좋았잖아요. 그런데 이것은 대흉합니다. 그래서 63세라는 것, 3세가 흉하다는 것에서 신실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